안녕하세요. 윤채림 필라테스의 윤채림입니다. 오늘은 체지방 연소에 도움이 되는 전신 다이어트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서 바닥을 바라보시고 팔꿈치는 골반 넓이로 열어주시고요. 천천히 뒤꿈치를 세워주시고 엉덩이를 낮춰주시고요. 다리도 약간 골반 넓이로 열어주시면 됩니다. 깍지를 끼시고 바닥에 짚어서 단단히 잡아주시고 시선은 엄지손가락을 바라보시면 되세요. 옆구리 운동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비틀어서 골반이 바닥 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하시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또 반대쪽으로 이렇게 좀 반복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한 세트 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한 세트 더. 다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천천히 무릎을 짚어주시고요. 발가락 세워주신 다음에 손을 펼쳐서 아기 자세로 잠깐 스트레칭. 이마나 턱을 바닥에 내려놓아 주시고요. 천천히 어깨하고 목 주변에 약간 경직된 느낌들을 살짝 풀어주시면 되세요. 마시고 후, 길게 내쉬어주시고 다시 마시고 후, 내쉬면서 가슴하고 이 겨드랑이 쪽이 바닥에 천천히 눌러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천천히 다시 한번 팔꿈치를 세워주시고 한 세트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깍지를 끼신 다음에 바닥에 밀착을 시켜주신 다음에 오른발 왼발 뒤꿈치 뒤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쭉 낮춰서 이 정수리하고 뒤꿈치까지 일직선 될 수 있도록 하시면 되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다시 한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한 세트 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네, 방금 전에 마찬가지로 오른발 왼발 무릎을 가져오시고 양손을 펼쳐서 마시고 내쉬면서 후 스트레칭. 팔꿈치를 하나씩 잡아주시고 팔꿈치 앞으로 조금만 더 가져오신 다음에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스트레칭. 10초만 유지하시면서 어깨하고 목 쪽 경직되고 이제 무거운 느낌들을 천천히 풀어보세요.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천천히 다시 팔꿈치를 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깍지를 끼시고 코, 엉덩이 뒤쪽 탄력 있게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뒤로 보내주시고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최대한 낮춰서 이 배꼽 쪽에 모든 힘이 좀 다 갈 수 있도록 하시고요. 오른발 포인 뒤로 발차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네, 다리 꼬아주시고요. 엉덩이 낮춰서 유지를 해보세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천천히 무릎을 짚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처럼 방금 전처럼 스트레칭 후, 길게. 등 쪽부터 약간 이제 더워지는 느낌이 좀 있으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후, 길게 내쉬어주시고 한 번 더 마시고 네, 다시 반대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뒤로 마시고 내쉬면서 후 엄지손가락을 바라보시고요. 왼발 포인하시고 뒤로 발차기 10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다리 꼬아주시고 엉덩이 낮춰주시고요. 배꼽 쪽에 힘 주시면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천천히 무릎 내려 놓아주시고 다시 스트레칭.
아까처럼 팔꿈치 잡아서 앞으로 조금만 오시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힘드시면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으셔야 되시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앞으로 다시 스트레칭 하시고 오른발 포인하시고 네, 천천히 엉덩이 낮춰주시고요. 배꼽에 힘을 딱 주시고 시선은 엄지손가락 바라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다리 꼬아주시고 엉덩이 낮춰서 손가락 바라보시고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천천히 무릎 내려놓아 주시고요. 다시 한번 스트레칭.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길게 내쉬어주시고 다시 한번 반대쪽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깍지 끼신 다음에 오른발 왼발 엉덩이 쭉 낮춰주시고 시선 엄지손가락 바라보시고요. 왼발 포인하시고 뒤로 발차기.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다리 꼬아주시고 엉덩이 낮춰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천천히 무릎 내려놓아 주시고요. 다시 한번 스트레칭. 팔꿈치 잡아주시고요. 앞으로 조금만 가셨다가 길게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천천히 앞으로 다시 천천히 올라오셔서 무릎으로 잠깐 앉으신 다음에 허리 대세 깍지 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시선은 좀 천천히 바라보셨다가 마시고 내쉬면 턱을 당겨서 무릎 바로 앞에 이마를 한번 내려놓아 보세요. 경추 척추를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쪽으로 끌어내려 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시선 배꼽 바라보시고요. 천천히 깍지 낀 손은 머리 뒤로 올 수 있도록 하시고 천천히 이 척추 경추를 풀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뒤꿈치 엉덩이 손 풀어주시고 배꼽 바라보시면 천천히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을 바라보시고요. 그다음에 다리 좀 편안하게 해주시고, 예, 지금까지 전신 체지방 연소에 도움이 되는 동작들 해봤습니다.